안녕하세요. 샤일라의 그림세상의 샤일라예요. 오늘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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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맞아요. 샤일라의 학용품을 공개할 거예요. 샤일라가 조금 있으면 이 학년이 되거든요. 그래서 샤일라의 음, 학용품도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하는데 다이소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으니까 한번 꼭 봐주세요. 그리고 샤일라가 썸네일이 예쁘게 했으니까 한번 썸네일 확인해 보시고 한번 보세요. 자, 그럼 학용품 만나러 고고! 안녕하세요. 샤일라의 그림세상의 샤일라예요. 오늘은 자, 샤일라 열어봐주세요. 자, 오늘은 샤일라가 조금 있으면 이 학년이 됩니다. 그래서 어, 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 학년 학교 들어가기 전에 샤일라의 학기 학용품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학용품 보러, 보러 오고. 자, 먼저 한번 보면 제일 기본, 기본의 딱풀입니다. 여기 보면 초강력 학교 및 사무실. 여기 딱풀 다이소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보면 미니 딱풀이랑 큰 딱풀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샤일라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지우개인데 되게 무늬가 예쁘죠? 패턴 지우개래요. 패턴 지우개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무늬가 있는데 두 개씩 있죠? 여섯 개 개입이래요. 그리고 이제부터 샤일라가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이거는 노트예요. 일, 이 학년 전용 노트고요. 열어보면 이래요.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게 핑크핑크. 근데 이 종류만 있으면 아깝죠. 이거, 이거는 다람쥐가 지금 이렇게 기타를 들고 띵띵 띵띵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토끼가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토끼는 지금 여기 눈에 스티커를 붙였어요. 리본을 하고 있고요. 글씨가 새겨져 있네요. 자, 이거 이거 한번 보고 이런 노트에 샤일라 있나 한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바로 이걸로 보여드리죠. 자, 짠! 똑같죠? 한번 비교해봅시다. 음, 짠, 짠. 똑같죠? 자, 한번 사진으로 확인해 봅시다. 자, 보면 이렇게 핑크색인데 색깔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땐 되게 예쁘고요. 이렇게 찐 분홍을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열려요. 열리면 여기 안에 물을 채워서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또 이걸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해주면 바로 닫힙니다. 근데 그냥 이것만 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걸 꼭 내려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진짜 인사 한번 하러 가볼게요.